봐야겠다. 우리 레넥톤님은 시청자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 오, 그런가 보네요.
음. 잘하시겠지? 와, 이즈리얼 본인한테 맞아주네. 이런 원딜 센스 있네요. 어차피 자연 체력 회복으로 피찰 거니까 good good. 뭐 다 시청자 <laughs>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화팅. 저 킨드레드가 저걸 먹으러 올 것 같으니까 지금 라인 밀고 제가 와달라 하면 와주세요. 아마 이쪽에서 교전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킨드레드 오겠지? 왔다. 와서 먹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네.
그냥 혼자 드셔도 돼요.
만약 안 먹었으면 먹었을 것 같아가지고 튀었을 것 같아서 그냥 제가 먹었습니다.
저도,
급해서.
어, 잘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르블랑이 지금 대놓고 너무 빡세게
이 약탈을
네,
딜교하려고 하는 친구라.
기억해주겠어.
저는 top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아니다, 안 가도 되겠다. 이건 사실 스킬 쓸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 스킬 쓰면은 킬각을 놓치는 거라. 아, 자르반 온다. 갈리오 여기 씨에스 놓쳤죠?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와드 한 개 썼으니까 top no ward. 좋아. 너 이도 쿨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킨드.
미드 지금 아주 안정, 서로 안정적이라.
음, 살 수 있으실까? 남아있으면 같이 죽을 것 같은데? 어, 그냥 튀셨, 튀셨으면 그냥. 아, 저분 죽겠다. <laughs> 아, 내가 도와줄 거 그랬나? 내가 도와줄 거 그랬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오케이.
아, 너무 착해.
아, 저런 착한 친구들. 좋아, 너무.
아, bottom 너무 사랑스럽다. 이거는 갱킹 세 번 적립이다. <laughs> 너무 착한데? 지나가면서 이렇게 때려줘? Bottom 킨드, 킨드. 텔 있나?
여기 미드에 우리, 아, 우리 된다. 미드 된다. 뭐, 싸우자고? 해볼래? 내가 나한테 잘하나?
아, 이거 에바였다. 이거는.
르블랑 저요?
제가 에바 참치로 너무 깊이 들어갔네요.
미리비야.
어. 울어버렸다. 방과 울었다. 블루가 없는 오리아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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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형!
오리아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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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형! 잡았다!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오케이, 딱 나오는 곳에 이게 나오네. 개꿀. 아 맞다, 나 아 죄송합니다. 블루 블루 나 왜 그냥 먹었지? <laughs> 죄송해요 초홍님. 저 정말 먹으려 했던 게 아닌데.
형제 자매여 나와 무슨
어 <laughs> 잠깐만.
어, 잘못 눌렀는데? 더블유 눌렀는데 D를 눌렀는데?
아니 아 나 내가 근데 블루를 그냥 먹었지? 잠깐만, 저, 저 아무 생각 못함. 저 저 저 저 사고 정지함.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절대로 그 충격으로,
사고 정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 충격으로 인하여
정의
네.
절대 제가 지금 방금 쓴 것이 아닙니다.
내릴 것이다.
네네, 알겠습니다.
절대로.
혹, 혹시나.
절대 아닙니다.
네.
미래 아직 있습니다. 이 르블랑 지금 분명 올 것입니다.
네.
썼습니다.
그냥 머리 위에 한번 제대로 꽂아볼게요. 아! 아!
아사! 경험치 먹었어.
어시가, 어시가 없다니.
경험치 먹었어. 괜찮습니다.
아, <laughs> 이런.
경험치를 먹었습니다. 경험치를 먹은 것만으로도 이것은 이득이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상대 르블랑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였고 나는 씨에스를 먹을 것이고 아주 완벽합니다.
얘도 좋았어요. 네네네네.
하지만 그걸 도와주러 못 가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네, 갈리오, 갈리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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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clears throat>
블루 먹으러 갔습니다.
오케이.
르블랑 블루 먹으러 갔어요.
다음 블루는 꼭 드리겠습니다.
블루. <laughs>
걱정 마세요. 제가, 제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더라도 제가 일 남까지 남겨가지고 제가 먹여드리겠습니다. 그거 부러워할 거 없어요. 먹을 거니까 초홍님도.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수호할지어다.
<laughs> 엄청 좋아하시네. 최대한 딜해보세요. 여기 쓰레쉬 있고
호이? 가졌고? 완벽했고?
일단 벗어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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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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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재미 주시네.
마지막으로 뜨거운 사랑.
역시 스트리머셔.
나의 마음도 불타버린다.
자, 이즈리얼의 딜 방향이 루시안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긴 한데
안돼, 이즈리얼! 안돼!
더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즈리얼은 죽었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십시오. 이즈가
히오스의 세계에 빠져들어간 거라고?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한테.
<laughs>
빨리 사과해주세요. 히오스라뇨.
히오스 알러지 있으신가봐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맨날 초홍님 히오스 하세요, 히오스 이래서 시청자분들이 히오스 하는 거 너무 좋아하시나 보다.
네.
그래서 히오스를 해주면 이쪽 이제 히오스 하냐?
네.
야 이제 히오스 시켰으니까 우리 가자. 이런 게 너무 많아서 나쁜 놈들.
잘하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레스토랑스들. 트위치 레스토랑스들. 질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저처럼 그냥 히오스를 하는 사람들은 사실 별로 상관없지만 히오스 안 하는 사람들한테 히오스하게 해두고 사라져요. <laughs> 안 보임.
그래놓고 맨날 다른 게임 할 때마다 어떤 게임 오늘은 지금 이거랑 이거 좀 고민 중인데 뭐 할까요? 히오스 하셔야죠. 히오스 있었으면 무조건 히오스 시켰을 거임. 투표 히오스 넣으셈. 막상 또 하면 히오스 됐냐? 나가자. 히오스 시켰으니까 가자. 우리 이제 알바 아니다. 나가자. 깜짝 놀래라.
어?
쓰레쉬 노궁입니다.
저거 잡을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을 것 같아.
와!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까비.
<laughs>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안돼, 초홍님 못 살려요 이거는. 이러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궁도 쓰지 못하고 벤시를 이로 끌어버렸다.
자르반 개똥이야. 근데 자르반 궁 판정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이 사람들이 안 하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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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녹는다. 살살 녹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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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석상.
우와!
오! 우와!
개멋있는데?
아, 아, 도발할 수 있다. 안 돼!
아! 아 우리 편 진짜 피가 별로 없어가지고 호응을 못하는구나. 지금 렉사이 똥궁 판정이 가, 자르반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오!
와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laughs> 핵보스인데?
잘해.
오, 오야.
<laughs> 이건 블리츠 믿고 <laughs> 후반 가면 이길각. 진짜 후반 가면 되겠는데요?
인정.
블리츠 잘했어?
미드 옵니다요, 얘네.
오케이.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그렇지. 어디를 가느냐, 양아. 얘라도 잡죠?
오케이. 뒤에 쓰레쉬.
쟤도 잡았어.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와, 미쳤다.
나비 블리츠 너무 잘하는데?
진짜 이거 미쳐버렸다. 완전 미쳤는데?
근데 사람으로 쌓는 스택 아니면은 정글로는 많이 못 쌓았을걸요? 어? 무리한다.
가는 중.
하지만 무리인 건 알지만 르블랑이라 들어갈 수가 없네.
이거는 궁 쓰기가 애매했다.
블루 먹었나요?
아니요, 못 먹었어요.
이즈가 먹었네?
네.
이즈가 먹었으면 못했죠. 우리 거긴 하니깐요.
뺏기지만 않았으면 됐지.
어, 얘 까불대는 것 봐. 초홍님 살아야 돼요. 위험함. 와, 튀세요, 튀세요, 튀세요. 초홍님 튀세요, 초홍님 튀세요. 아, 양이 안 씹혀.
아, 먹었는데? 잡았는데? 일단.
잡긴 했어요? 우리, 우린, 우리는 일단은 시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대일 교환했어요.
시간.
일 대일 교환.
오케이, 오케이. 미드로 들어온 거 아니면은 지금 쟤들 답 없으니까 미드 올 거거든요. 미드를 봅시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양이 안 씹혀에 지금 갈리오도 노궁이에요, 쟤네.
저 이번에 궁 가드, 어.
뭐야, 나 날아가면서 죽었는데 궁도 안 깔렸어. 포더킹 소리 들렸어요, 혹시?
아니요?
<laughs> 잘못 들었나?
들리긴 들렸는데.
자르반 똥캐! <laughs> 이게 뭐야. 그래도 잡긴 했다. 오리아나 궁 대박이었어요, 방금 진짜.
다 잡았다. 오케이.
분명히 포더킹이라 하셨잖아요. <laughs>
<laughs> 대맛이야! 이러고 죽던데.
대격변은 어디 있으신가요?
너무 멋있게 죽던데?
그니까 궁극기 쿨은 또 돈다니깐요.
대맛이야! 이거. 그 오버워치에서 공수다 죽으면은 으아!
네.
이러는 거 아시죠?
네.
딱 그 느낌이었어요, 방금. 진짜.
조심.
네.
피가 별로 없어서 줘야 할 듯?
거의 사실상 버려야 될 것 같아.
네. 이건 주고 일단 견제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킨드도 궁 못 쓰고 죽었다. 나이스.
우. 빡쿵이다, 빡쿵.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 하나 나갔다.
나이스.
Top line 좋으니까 미드는 깡통이 짤 빨리 알아서 봐가지고 우리는 뭐라도 해야겠네요.
후.
오늘은 삶을 마감 좋은 날이다.
친다. 어, 블리츠가 먼저 선 무조건 해야 되네. 어? <gasps> 잘못 눌렀다. 조졌다.
초홍님 페이커가 하는 실수를 하셨네. 우와!
어, 나이스.
아, 설마 잘 되려나, 아, 잘 되길 빈다고요. 네, 히읗 히읗.
이 집님 집 집 집 집 집 집 하나 더 집기 하나 더요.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 누구든
오래 하나 너무 까불다가 집 막아야 돼, 집 막아야 돼. 왜 집 막아야 돼, 집 막아야 돼, 집 막아야 돼, 집. 나는 가면 안 되고. 오리가 갔다 오죠, 오리? 오리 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우리 끝나요. 오리 하나 집 안 가면 게임 끝나요. <laughs> 집 막아야 돼요, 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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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가.
잠깐 이거 가도 끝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바람, 바람, 바람이다, 바람이다, 바람이다.
드래곤.
오케이, 루시안 녹였고.
어, 억제기 나왔다. 억제기 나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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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가고일! 아! 저 새끼! 아! 괜찮아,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이거, 이렇게 잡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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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삶을 마감
어, 가고일의 흉갑 때문에 방금 데미지 겁나 세게 씹혔네.
파괴되었습니다.
안되겠다. 그냥 미드로 가죠. 버리고 내비두고.
저들을 지켜라.
자, 악어 어차피 bottom이야. 어? 없나?
악어가 잡는 건 어렵지 않을까요? 우리 바론이 이러면 시간이 벌어져요. 르블랑이 끝나가지고 벌써 아홉 시.
지금 미드를 밀죠, 그냥?
네네네.
어제 얘가 bottom 미니까? 어, 제일 잘 들어가.
와우!
아, 제일 잘 들어가.
예.
그냥.
가짜구나.
어.
강제인이 시작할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나이스.
레넥톤이 스플릿도 오지게 해놔가지고 그대로 본 밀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저희. 하, 초홍님이 미드 그냥 밀어주세요. 끝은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그대로 들어오셨네. 이겼다. 가줄까요? 안 죽죠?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 조냐 있어서.
오케이. 우리의 일 승은 뭔가 딱 미드 정글 캐리 같은 느낌이네요.
인정한 라곤하지만 실은 블리츠 캐리.
스코어가 맞아. 블리츠가 진짜 게임을 만들었다.
진짜 다 했다.
간만에 잘하는 블리츠네.
어?
싸가지 없는, 아! 아깝다. 일 킬 더 할 수 있었는데 일 초만 있었어도.
Good!
Good.